구십삼 년도에 왔죠.
그럼 연수구 만들어지시고 오셨네요?
그래서 만들어지고 나서 제일 먼저 왔죠. 구청이 이제 티파니 건물 그 옆 선거관리위원회 그 바로 앞에 있는 건물을 통째로 이제 세를 내서 거기서 썼죠. 굉장히 힘들었죠, 처음에는. 교통이 참 불편했죠, 그때는. 버스 노선도 몇 개 없었고, 그러니까 차 없이는 이제 못 살 정도로 굉장히 좋아진 거죠. 인천에서는 그래도 기획도시니까 연수구 시설공단의 이사로도 있고, 전국 주민자치 원로회의 회장도 하고 있고 이제 그렇습니다. 연수구에서 제일 많이 변한 게 뭐 있나, 그 신도시가 생겨갖고 신도시 이쪽으로는 아직은 이제 뭐 노인들 이제 공짜로 밥 주고 이런 데는 없잖아요. 저쪽 저 구도심만 있고. 그, 그 연수구에서 너무 신도시만 신경 쓰는 게 아닌가. 어? 구도심을 좀 살려서 나는 에, 구도심 쪽에 백제 때부터 있던 그 터전이 있고 그러니까 그쪽으로 뭐 삼호현 쪽 넘으면서부터 쭉 그쪽으로 백제 그 우물터도 있고 그러니까 그 길에다가 좀 그 문화적으로 좀 어, 많이 좀 선전이 될 수 있는 그랬다는 생각.
우물터. 위에 삼호연 밑에 청학사가 있고, 청학사하고 거기서 만나서 백제 우물터까지 내려오는 길을.
그렇죠. 삼호현도 그 뭐 저 성벽이 있으니까 성벽을 통해서 만들어서 그 성 입구를 좀 만들어서 좀 더 오래된 그 우리 연수구를 좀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구도심에 사신다고 표현을 했는데 왜 구도심이라고 표현을 하세요?
그러니까 이 저 여기는 국제도시라 그래갖고 여기만 또 따로 이렇게 아파트 연합회도 따로 하고 그 전체적으로 같이 해줘야 되는데 뭐 이쪽 신도시라는 국제도시 사는 사람들이 이제 긍지라고 그럴까 뭐 그런 게 좀 있다 보니까 너무 자기는 여-, 뭐 구를 따로 해야 된다 뭐 이런 말들도 하고 막 이러니까
네. 정식 명칭이 국제도시 송도.
그래서
전통도시 연수하기도 뭐하고. 왜냐면 따지고 보면 저기도 신도시거든요, 우리나라에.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신도시인데
네. 근데 그걸 한 구를 갖다가 그렇게 뭐 주민들이 됐든 누가 됐든 이분화한다라는 자체가 좀 아이러니하네요.
그렇지 그게 좀 나는 예 그게 좀 참 그래요. 그 능허대 거기가 구 송도라고 그랬다고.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그 모래사장 그 모래사장이 있었어요 거기에.
아.
그래갖고 거기에 소풍도 오고 그랬어. 초등학교 다닐 때. 그 조개곡 넘어서 능허대 지금 능허대 공원이 있는데 거기가 모래사장이 있어갖고 글로 모래사장으로 우리 초등학교 다닐 때도 그걸 소풍 오고 그랬었던데 거기. 그것도 시내에서 걸어서 조개곡 넘어서 글로 이제 소풍 오고 그랬던 데거든 거기가.
송도 일 세대신가요?
얼마 정도 있어야 일 세대라고?
입주할 때 두 원주민이 만나신 거예요.
아, 물론. 부산에서 살다가 인천에 올라온 거는 대략 한 이십이, 삼 년 정도 됐습니다. 씨에스 칼텍스라고 하는 정유회사에 근무를 했었는데 정년퇴직을 하고요.
<laughs> 송도 처음 입주하셨을 때 어떤 느낌이나
네. 저도 저기 동춘동에서 오랫동안 살았습니다. 지금 아까 구도심, 원도심 이야기 하시고 여기 국제도시 이야기 하시던데 때로는 갈등이 국제도시 내에서도 많이 일어났어요. 그 송도가 이 분구를 하자고 그러잖아요. 분구가 아니고 경제자유특별구역이었다면은 그에 대한 특성을 좀 살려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국제도시라는 명색이 쇠퇴하고 점점점 아파트촌으로 바뀌어나가는 그런 입장인데요. 음, 정말로 국제도시를 만들고자 한다면 뭔가 특별한 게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특별하다는 것이 예, 구도심과 어, 국제도시 간의 어떤 차별을 느끼게 한다면 그거는 실패작이죠. 음.
그렇죠.
어, 예, 서로 윈윈할 수 있어야 되는데 나름 음, 신도시라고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 번쩍번쩍 하잖아요, 도시가. 그런데 하드웨어는 굉장히 잘 돼 있다고 생각하는데 아주 유감스럽게도 소프트웨어가 없어요. 어, 어떤 스토리텔링도 없고요. 음, 거기에 묻어날 수 있는 문화나 이런 향기도 전혀 없습니다. 마을이라는 공동체의 의식이 거의 없어요.
우리가 말하는 구도심, 뭐 신도심, 그냥 연수구 자체를 놓고 사실 교류할 수 있는 것도 많고, 청량산 같은 거는 우리가 가서 많이 이용, 이용하는 거고, 또 여기 좋은 문화시설은 거기서 와서 이용하고.
제가 전통주를 하면서 송도에 어떻게 접목을 할 수 있을까를 생각했습니다. 송도의 가가의 아파트는요, 굉장히 많은 유휴 공간을 가지고 있어요. 문화활동을 할 수 있는. 근데 이것이 제대로 활용이 안 되고 있더라고요. 거기 주민들 간에 전통주를 빚거나 발효 음식을 하는 그런 모임을 구성을 하게 해서 공동으로 만들게 하고, 그 아파트에 연세 많으신 분들에 대해서 대접도 하고, 그 다음에 발효 음식을 해서 공동 취사를 해, 통해서.
아까 그 이 송도 신도시에는 그 공동체가 없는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하셨잖아요.
예, 예, 예.
그게 어떤 대안이 될 수도 있겠네요.
예, 그렇죠. 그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 송도만의 에, 특, 가장 특색 있는 음, 축제도 할 수 있어요. 구도심과 신도심 간의 어떤 차이, 예, 이런 걸 예, 결국은 축제나 이런 걸 통해서 풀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탈을 경험하게 하기 위한 수단으로서의 축제가 존재해야 되고, 어, 모두가 한 마음이 될 수 있는 마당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원도심, 뭐 구도심, 신도시 이런 용어 자체도 별로 반갑지 않거든요.
음. 음.
그냥 연수 구민, 또 구민이 연수구에 십삼 개 동인가 있는데 그 동마다 특징이 있는 것들을 가지고 일종의 경연 비슷하게 하면서 앞으로도 종종 나오셔가지고 좋은 말씀 많이 해주세요.
네. 음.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겠습니다.
인천 송도에서 카페 아미가를 운영하고 있는 오수진입니다. 저는 충남 충청도 공주에서 태어나서 다섯 살에 이제 아버지를 따라서 인천에 와서 학교는 다 인천을 나왔고요. 그래서 인천에서 쭉 살았죠.
그 연수구에 오신 건 얼마나 된 거예요?
네. 지금 한 십오 년 정도 됐어요. 아이 학교 때문에 이제 연수구로 오게 된 거죠. 동춘동으로 왔죠.
동춘동에?
네, 네. 이제 동춘동이 연수동 최초의 이제 신도시라고 볼 수 있어요.
신도시로
송도에 온 지는 한 팔 년 정도. 처음에는 아무것도 없었죠. 송베리아 굉장히 바람 많이 불었어요.
뭐 이런 걸 느끼셨나요?
일단 문화적인 혜택을 좀 받고 있는 거죠. 그때는 뭐 백화점도 없었고 상가도 별로 없었고 갈 만한 곳도 없었고.
이 년 하신 것 치고는 굉장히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것 같은데 오늘은 이제
예, 오늘 이제 할로윈 파티를 하는데 저희가 이제 외국인들하고 주민들이 영어를 많이 이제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희가 이 공간을 커뮤니티 공간으로 지금 이제 만드는데 어제가 디데이였어요.
아, 음.
네. <laughs> 네, 네, 고구마.
지난번에 고구마도 먹어보고 고무신도 고무 검정 고무신 또 뭐 식초도 있던 것 같은데 그런 것도 한번.
<laughs> 네, 네. 네, 네.
그 식초는 주민이 만드신 거예요, 그러면?
직접 다 덮어서 그 정성을 담아서 이제 만든 그런 식초예요.
이쪽에서
전통주도 있어요. <laughs> 지금도 이제 밴드가 저희 이제 준비하고 있는데 그런 뮤지션들도 오셔서 함께 공연도 좀 했으면 좋겠고.
조금 전에 그 독거노인 돕기 바자회 하시잖아요.
네. 네, 네.
독거노인 같은 경우는 신도시에는 거의 없잖아요.
아니, 송도에 사시는 분들은 아니고 이제 연수구에 사니까 연수구 쪽으로 지금 많이 알아보고는 있는데, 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이 말씀을 꺼낸 이유가 이 상호 교류할 수 있고 또 상호 혜택 볼 수 있는 게 많이 있거든요.
네. 그런 취지에서 한 거니까 연수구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좀 함께 같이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미가에서 처음에 송도에 정부 치고 또 연수구에 정부 치고 또 우리나라의 정부 치는 어떤 그런 교두보 같은 그런 역할 뭐 그런 걸
음. 네. 외국인들이 와서 첫 정을 붙이는 곳, 예, 그런 곳으로 좀 만들고 싶어요.
애인 같은 곳.
어, 너무 좋죠. 왜냐면 저희 아미가가 어, 여자친구라는 뜻이거든요.
음. 외국인들 많이 오실 때 우리나라 전통주 같은 거 시음도 좀 하게 하고.
네. 네, 네. 네, 이렇게 지금 앉아있는 외국인들이 이제 와인 말고 저희 나라의 진짜 전통주를 어, 한번 접하면은 굉장히 맛있거든요.
연수에 있는 건 다 방송한다. 연수다방이군요.
연수에는 다 방송을 한다.
그 일 회 장소가 지금 아미가예요.
아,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laughs> 좀 많이 알렸으면 좋겠어요. 이런 문화가 있다는 거를. 감사합니다.